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 이게 하필 제주도 갔다 온 사이에 배송이 와가지고 상자가 축축해. Oh, shit. 어, 하겐다즈 국이 되었어. 이거 이대로 얼려야겠다. What's going on?
살아준다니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속으로.
네?
저 방에서도 허준의 이름을 다 알고 있더라고. 송구합니다.
안녕. 이거는 마음샌드라는 거고 제주도에만 파는.
응.
이거는 찻잎 아니고 가루야.
응. 응.
그래서 우유 타 먹으면 말차 라떼 되고 하는 그런.
응, 응. 응, 응, 응. 귤 먹어, 그러면. 귤 먹어봐. 뜯어봐. 저기 천혜향 있던데. 천혜향 있는데, 할머니 집에. 어? 천혜향이 맛있어.
아, 이거구나.
응. 나는 완전 보드복. 밤이 되었어. 이제 정설 끝나서 나머지 시간 채우고 더 타고.
뭐야?
오, 이거 보세요. 네일을 바꿨지. 버건디 French one color 네일이거든요. 서울을 가야 되는데 정말 눈이 미친 듯이 와서 아무리 생각해도 운전을 못할 것 같거든요, 제가.
도자기 좀 신기하다.
개맛있다, 진짜. 내가 먹었던 짜조 중에 제일 맛있어.
요즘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얼굴에.
모르겠어.
진짜 오랜만에 좀 메이크업을 메이크업답게 했거든요. 마스카라도 바르고. 근데 하필 눈에 이유를 모를 알러지가 생겨가지고 이 눈에서 점막액이 지금 흐르고 눈이 부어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메이크업을 하긴 했는데 오늘은 남자친구가 군대를 가기까지 약 대략 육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길게 여행은 못 가고 그냥 일 박 정도 호캉스를 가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 에? 에? 이거 뭐야? 에? 에? 황급하게 병원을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이 설날 당일이어서 문 연 데가 없어서 서울까지 나가야 되는데 열두 시 십 분에 진료가 마감이래요. 근데 지금 열한 시 반이 넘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모범택시가 생각보다 안 비싸대. 대박 좋다. 따라라라라라. 우와, 이게 뭐야? 아, 제재야, 설날이라고 복조리 줬어.
요즘 사이다 잘 먹네.
내가 시킨 것들.
대박이야.
너 어니어링 먹으면 죽음이야. 아, 그래서 그럼 나 어니어링 두 개 한다 했잖아.
진짜 맛있어.
아! 아, 그거 다. 음, 맛있다. 음. 오, 여기 화장실 조명 진짜 예쁘게 나온다.
예쁘게 나와?
응. 부끄부끄부끄부끄 부끄러워요. 부끄부끄부끄. 아, 추워. 따뜻한데? 따뜻한데?
수영장 수영 선수들이 쫄로 한 바퀴 돌아보는
캡처하게. 이쪽으로 와. 아!
제주도 좋다.
제주도 진짜 좋았어, 나도.
음.
가고 싶어? 저녁하고 가.
후에 누구 나올 두 개? 어, 벌써부터 두 개를?
두 개?
운동화 갈아 신고 객실키 빌려서 헬스하고 사우나하고.
머신 들려 머신?
머신 뜨는 게 뭐야?
런닝머신.
이따 알바 갈 때 신을 크록스도 들고 남자친구와의 마지막 서울 데이트. 많이 먹어. 이거 봐.
오, 엄청 늘어난다. 유주시야.
이게
너무
이게 어떡해. 확실히 약간 외국인들 많이 있는 동네를 오면 차이티가 있어.
음.
근데 이쪽에 앉아야 풍경이 잘 보일 것 같아.
내 쪽에?
응.
내 쪽에 오고 싶었구나.
내가 그동안 먹었던 차이티랑 맛이 되게 다른데? 훨씬 달고, 근데 향은 차이 향인데, 음, 맛있다. 갑자기 분위기 가을.
아, 너 진짜 골 때린다. 이게 진짜 맛있대요. 물 백 밀리리터?
놀러 오는 것 같다, 채연아.
아니, 어머!
물론 그냥 여행 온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해, 그냥. 여행 왔다 생각 말고.
어, 채연이 왜 이렇게 예뻐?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아, 드디어 군대를 가는구나. 어떻게 잘라야 돼? 너 발, 신발을 줘봐야지. 이 실리콘 깔창이 필수품이랍니다. 그러면 우선 이거에 맞게 재단을 하고 거기서 줄여 나가보자. 나 못 믿어.
아니.
내가
가까이 뒤에 와.
아, 더워. 이거 두고 가게?
옆으로 가봐봐.
안 갖고, 저요?
옆으로 가봐봐.
잘 가.
나 머리만 찍.
잘 가.
근데 아, 쌉쌀하네. 여기 맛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헤헤, 세뱃돈 받았다.
또 행복하지, 또 행복해. 또 개똥이나 가는 분한테
헤헤헤헤. 이백 킬로그램 어떻게 가?
야, 가서 전화해라.
어, 응.
도착해서.
아휴.
볼 게 없어.
나 많았어.